위안화가 페트로달러에 도전을 한다. 제일 기축통화가 되겠다. 야심을 내보이고 있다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지윤입니다. 벌써 시간이 좀 지났네요. 네, 시진핑 주석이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을 했죠. 거기서 살만 왕 그리고 빈 살만 왕세자와 만남을 가졌는데요. 거기서 앞으로 중국이 원유 결제를 할 때 위안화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막 언론에서 난리가 났어요. 달러 패권에 도전하는 위안화, 기축통화가 되려고 야심을 꿈꾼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렇게만 읽어서는 도대체 왜 그러는지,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조금 알기 어려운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통상적으로 우리가 기축통화라고 한다면 외환거래라든지 아니면은 무역거래에 있어서 기준이 되는 통화를 의미를 합니다. 그럼 또 기축통화가 왜 필요한 것일까? 각 나라는 대체로 그들만의 통화가 있는 편이죠. 우리나라는 원화가 있고요. 또 예를 들어 베트남 같은 경우는 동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무슨 마트에 가서 뭔가를 산다 했을 때 우리는 당연히 원화를 쓰고, 베트남에서 베트남 사람들이 마트에 가서 뭘 살 때는 동화를 쓰겠죠. 그런데 우리나라와 베트남이 무역 거래를 하게 된다 그러면 얘기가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베트남으로부터 물건을 수입을 해서 쓰게 될 경우 이 결제 대금을 원화도 동화도 아닌 달러로 하게 되는 것이죠. 왜냐? 물론 우리나라가 베트남보다는 훨씬 더 탄탄하고 좋은 경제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지만 가장 믿을 수 있는 가치를 가진 통화, 그것은 바로 달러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달러로 결제를 하게 되는 겁니다. 세계 어디를 가도 통용이 되는 통화. 누가 봐도 앞으로 당분간 절대로 절대로 망할 것 같지 않은 나라. 세계 제일의 경제대국, 그 나라가 바로 미국이고 또 그 나라의 통화가 달러이기 때문에 가장 안전하다라고 여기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기축통화라고 얘기하면 보통 대부분 달러를 떠올리는데요. 사실은 기축통화에는 달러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유로가 있고요. 또 일본의 엔화도 기축통화군에 들어가죠. 스위스의 프랑이라든지 캐나다 달러, 또 호주 달러도 기축통화군에 들어가고 이미 중국의 위안화도 기축통화에 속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은 중국의 위안화가 기축통화가 되려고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가장 중요한 기축통화로 가장 많이 통용이 되고 있는 이 달러, 즉 달러의 위상에 도전하려고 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그러니까 같은 기축통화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유로 패권 아니면 뭐 엔화 패권 이런 말은 쓰지 않잖아요. 달러 패권이라는 말은 쓰고 있죠. 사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세계 주요 통화들은 이 패권과 함께 움직였습니다. 예전에 고대 그리스 도시국가가 번성했을 때에는 드라크마가 상당히 많은 곳에서 쓰였었고요. 대항해 시대가 열렸을 때 스페인이 그야말로 강대국으로 성장했을 때는 스페인 페소화가 여러 곳에서 쓰였었죠. 또 네덜란드의 길더화도 한때 날렸던 적이 있고요. 그리고 프랑스의 프랑 역시 십팔 세기에는 꽤 주요 통화로 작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자신들이 차지하고 있었던 식민지라든지 또 점령지라든지 이런 곳들에서 쓰였던 경우가 많고, 전 세계적으로 이 통화가 가장 믿을만하다 라고 하면서 결제 대금으로 쓰기 시작한 첫 번째 기축통화라고 한다면 영국의 파운드 스털링입니다. 영국 같은 경우는 이미 천육백구십사 년에 영란은행을 설립을 했고요. 그때부터 이미 금융시장이 상당히 발전하기 시작을 했죠. 아마도 명예혁명으로 왕위를 이어받은 네덜란드에서 온 윌리엄 공의 영향력이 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현재 세계 금융의 중심지라고 이야기를 하면 보통 우리가 월스트리트를 생각을 하지만 그 전에 The City of London이 있었죠. 변방의 섬나라에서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그야말로 세계 패권국이 됐었고요. 그리고 세계 경제가 발전하면서 교역량도 커지게 되고, 그러면서 결제 대금으로 가장 많이 쓰였던 것이 바로 파운드화입니다. 십구 세기 후반에는 이 파운드화가 세계 교역 결제 통화의 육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했었다고 하죠. 영국이 했었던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바로 금본위제입니다. 나폴레옹 전쟁 이후 천팔백십오 년경부터 금본위제를 시작하고, 그리고 천팔백이십일 년에 공식적으로 금본위제를 영국은 채택을 하게 되는데요. 각 나라의 정부는 그 나라에서 통용되는 통화의 양 그리고 그 가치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그것을 금을 기본으로 해서 결정을 한다라는 것이 바로 금본위제죠. 즉 통화 발행의 기준이 되는 건데요. 각 나라의 중앙은행은 금을 보관을 하고 있고, 그리고 보관하고 있는 금의 무게만큼 이 통화량을 결정을 하고 발행을 하는 겁니다. 물론 금 자체로도 화폐를 만들었던 역사가 있는데요. 경제가 발전하고 또 무역이 증가하고 하면서 이 금을 다 들고 다닐 수는 없는 거잖아요. 무거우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이 종이 지폐를 사용을 하게 되는 건데 일종의 보장 증서 같은 것이겠죠. 그런데 지금이야 우리가 뭐 백 달러짜리 지폐 하면 백 달러의 지폐를 가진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처음 보면은 이게 이 종이 쪼가리가 과연 그만큼의 가치를 가질 것인가 의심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종이 쪼가리가 그냥 종이가 아니고 정말로 일정 수준의 가치를 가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증해주기 위해서 금을 사용했던 겁니다. 이 종이 지폐가 얼마만큼의 금의 가치를 가지는가를 각국에서 결정을 하고, 또 각국의 중앙은행이 가지고 있는 금만큼 통화량을 결정을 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통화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통화를 마구잡이로 찍어낼 수가 없는 것이었죠. 딱 은행에 있는 금만큼만 찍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금 일 킬로그램이 만 원의 가치를 가진다라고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은행에 십 킬로그램어치의 금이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통화량은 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금본위제의 또 하나의 장점은 환율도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금 일 킬로그램당 만 원의 가치를 가진다라고 결정을 했는데 베트남 같은 경우는 금 일 킬로그램당 십만 동의 가치를 가진다라고 결정을 했다고 쳐요. 그러면은 원화와 동화의 가치는 일 대 십이 되는 겁니다. 환율도 정해지고 화폐 가치도 안정적이라서 인플레이션의 걱정도 좀 덜한 편. 이런 것들이 금본위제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경제가 계속적으로 발전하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금이 끝없이 나오는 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에 결정적인 타격을 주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일 차 세계대전이죠. 일 차 세계대전이 벌어진 동안 유럽 경제는 정말 어마어마한 타격을 받게 됐죠. 막대한 전쟁 비용을 감당을 하고 또 전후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각 국가의 중앙은행들은 화폐를 마구잡이로 찍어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유한 금보다 훨씬 더 많은 화폐를 찍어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국의 화폐 가치는 땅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많은 화폐가 시중에 돌게 되면 무엇이 온다? 인플레이션입니다. 유럽 모든 국가들이 인플레이션에 허덕이게 되고, 또 독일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하이퍼 인플레이션에 시달리게 되죠. 그리고 오스트리아부터 시작을 해서 결국 영국에서도 천구백삼십일 년 결국 금 태환을 중지를 하고 금 본위제를 포기를 하게 됩니다. 사실은 회생하려는 유럽 경제에 큰 타격을 준 것이 하나 있었죠. 바로 미국의 경제 대공황이었습니다. 물론 공황은 미국에서 일어났지만 이 여파는 유럽으로 퍼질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겨우겨우 꾸역꾸역 일어나려고 했었던 유럽의 경제에 또 한 번 한 방은 날린 꼴이 됐습니다. 그래도 패권국이 아닐까라고 미련이 남았던 영국은 이제는 끌고 갈 힘이 전혀 없었고요. 또 각국에서 보호무역 정책으로 강하게 선회를 하고 또 포퓰리즘이 극성을 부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온 결과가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 차 세계대전이죠. 그리고 겨우겨우 버티던 영국의 패권은 이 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완전히 미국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기 조금 전이었던 천구백사십사 년 각 국의 대표들이 미국의 뉴햄프셔주에 있는 조그만 마을 브레튼우즈에 모입니다. 사십사 개국에서 칠백삼십 명의 대표들이 왔었는데요. 사실 그 중에서 정말 중요한 국가는 두 국가였고요. 또 그 중에서도 정말 중요한 사람들은 딱 두 명이었죠. 바로 영국의 존 메이너드 케인즈 그리고 미국의 Harry Dexter 화이트였습니다. 전쟁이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전후의 국제 금융 질서나 무역 질서를 먼저 관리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느껴서 모였던 건데요. 사실상 이곳에서 파운드화 패권은 무너지고 달러 패권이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케인즈와 화이트는 완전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먼저 케인즈 같은 경우는 그 어떤 나라의 통화도 아닌 국제통화를 만들자라고 주장을 했죠. 여러 가지 이름이 제안이 됐었는데요. 그 중에서 케인즈가 밀었던 이름은 방코르였습니다. 그리고 이 국제통화가 통용되는 것을 관리 감독하는 국제통화은행을 하나 만들자라고 제안을 했죠.
여기에 반기를 든 것이 바로 해리 덱스터 화이트였죠. 방코르 같은 거 필요 없고 그냥 달러를 써라 라고 주장을 합니다. 사실 케인즈 같은 경우는 그 당시 경제계의 거의 셀럽과 같은 존재였어요. 그래서 루즈벨트 대통령도 케인즈의 팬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비즈니스에서는 얄짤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누가 봐도 전후에 세계 최강대국은 미국이 될 것이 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해리 덱스터 화이트의 안이 받아들여지게 되죠. 금 일 온스당 삼십오 달러의 가치를 갖는 이른바 달러 중심의 금본위제가 채택이 된 겁니다. 즉 국가들은 이 달러를 통해서 국제 금융거래라든지 무역거래를 해야 되고요. 그 대신 미국은 이 국가들이 달러화를 가지고 가서 금으로 바꿔달라. 그러면은 금 일 온스당 삼십오 달러의 기준을 적용해서 금으로 바꿔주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브레튼우즈 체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게요. 당시 미국은 전 세계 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혹자는 팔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다 라고도 이야기를 할 만큼 정말 어마어마한 금이 미국에 넘어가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이때부터 사실상 달러 패권이 시작이 됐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엄청난 일을 해낸 바로 이 해리 덱스터 화이트는 나중에 소련의 간첩으로 몰리게 됩니다. 실제로 그가 소련의 간첩이었는지 아닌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불분명한데요. 청문회에 서서 증언을 하기도 했었고요. 기소는 되지 않았지만 여러 가지로 의심을 많이 받았죠. 안타깝게도 청문회에서 증언을 하고 이 일이 있고 나서 얼마 안 돼서 해리 덱스터 화이트는 심장마비로 세상을 뜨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영원하지는 않죠.